십삼 년 정도 만에 와보는구나 여기. 익산이라. 아, 슈퍼맨 탐지, 누수탐지, 하수구. 네? 어디 갔어? 전화를 해봐야겠는데. 뭐? 야, 역시 하는 사람들 다 필요해. 찍, 찍고 있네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
저는 이 역사적인 순간을 남겨야 돼가지고.
아, 그래요?
아,
그냥 브이로그를 해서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 <laughs>
어, 진짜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, 사장님.
어, 차를 대고 갈까요, 제가?
예, 차 여기다가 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여기, 여기요? 그 얘기는 처음에는 다 그런 말을 하지. 뭐 연예인 먹은 것 같다고. 대박이네. 음. 무인캠이네. 그냥 갔다가 와도 되나요, 여기?
네네, 방 잡아놨어요, 저희.
아,
짐 놓고 오시는 게 더 편하실까요?
아, 지금 없어요. 일단 요거부터 싣고 나가서 한번 보고.
이렇게. 내일 장비 돌릴 때 섭외해놨어요. 아는 형님네 공장.
아, 그래요? <laughs>
예. 이거 지금 열어보셔야 돼요.
네, 네, 한번 보죠.
지금 열어보.
네.
예.
하나만 하나 쓰니까.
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예, 아니면.
실물 한번 보죠, 실물을. 얘가 가오리인데 내가 지금 이거 두 번째 사주는 거예요.
예. 와.
나는 아, 이거는 안 샀고.
아. 음.
똑같아요. 이렇게 옆에 뚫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는.
네네.
근데 무게도 그렇고 앞으로 나가는 것도 그렇고 무게가 걔 거보다 좀 가벼워요.
예.
그리고 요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내가 얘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,
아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
네.
어. 이게 도는 거예요?
도는데 얘가 다른 거랑 다르게, 너 이번에 알았는데 <clears throat> 안에 자석 같은 게 있대요, 얘가.
예. 음.
아, 다른 것들은 슈퍼 그 뭐, 저, 수류탄 노즐, 걔네는 여기 오일을 넣잖아요.
예. 예, 오일러요.
얘는 안 넣어요.
아.
근데 얘가 여기서 자석 때문에 잡아줘갖고 회전수를 해준다네요. 그러니까 수류탄이랑은 좀 많이 다른 거예요.
음. 예.
이렇게 이게 엠 팔, 엠 육, 엠 사 많이 쓰는 게 이건데, 아우 허리야.
네. 감사합니다. 뭐 하나 안 온 게 뭐야?
하나 그 체인.
아, 체인. 아, 그 체인, 체인 진짜 보고 싶었는데.
예. 체인 생각보다 작아요. 요만해요.
아, 그래요?
요만한 건데,
네. 체인을 더 길게 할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 나 이번에 사백 관도 그걸로 샀는데요.
사백 바늘이요?
예.
이게 없어가지고 어디다 놓냐.
차가 엄청 깔끔해요.
아니, 아니.
어우, 내 차는 완전 그냥 개쓰레기장인데. 작년에
예.
뜬금없이 아침에 일어나고 아 지방 내려가자고 한 바퀴 이게 돈 적이 있어요.
예.
마지막에 저기 대구 가갖고 대망 보고 저 울산 오케이 보고 다 봤는데, 처음 보면 걔네들도 다 그 얘기 했어요. 연예인 보는 것 같다고. 처음엔 그래요. 처음에.
고맙습니다.
이렇게 하고
음. 그 다음에?
아유, 반갑습니다. 예.
아유, 안녕하세요. 로컬입니다.
다들 제가 내려온다는 거를 안 믿으시네요.
나도 연예인 보는 기분이랄게 지금.
에이, 개뻥.
이게 노즐 기다리는 게 제가 전에 처음 할 때 두 달 기다렸어요.
예.
두 달.
아, 진짜 오래전.
처음 오는 날 지금 두 개 왔잖아요.
예.
전 처음 오는 날 한꺼번에 다 왔어요.
아.
이만큼이 왔는데, 와, 그때는 지금보다 노즐을 모르니까 뿌듯했는데 지금은 이건 이거 이건 이거 이건 이건 안 쓰는 것도 있고.
음. 그렇죠. 지금 진짜 저게 그냥 받아서 설명 대충 해주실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사람들은 생각할 건데 그게 다 돈 써보고 써보고 다 현장에서 느낀 거니까 재산이죠, 저게.
어. 음.
넓어요, 거기. 공장이래 가지고 조그마한 공장이래 가지고 오늘 전화해가지고 내
내 것도 내, 내, 내 노즐도 한번 보고.
네. <laughs> 사장님 그 해산물 좋아하신다 해갖고 제가 얼마 전에 갔던데 횟집이 좀 그 줄돔 잘하더라고요.
네. 네. 고... 줄동, 어.
아, 줄돔.
한 번도 안 먹었어요.
아, 줄돔 새꼬시로 하는데 제가 주, 줄돔을 딱 세 번 먹어봤거든요. 근데 거기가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.
어. 가시죠.
아우, 진짜 맛있어요. 쫄깃쫄깃해가지고.
우!
한 개 반씩. <laughs>
노즐 같은 거.
아, 노즐은 아까 찍지도 않았어요. <laughs> 그냥 딱 내려놨어요.
음. 아, 죽인다. 소주가 하나인데?
달라고 이거 쓰셨죠?
네.
이 차는 제가 모시고 모시.
아니, 이 차는 내가 낼게.
아니 아니에요.
네, 낼게요, 내가. 아, 이게 맛있는 거 얻어 먹었는데.
아, 아닙니다. 익산 오셨는데.
아, 이, 이, 이 차는 내가. 아, 일 차 서로.
아, 저 그러면 안 됩니다. 저 서울 가서 저도 삼 차까지 얻어먹을 거라서 안 됩니다.
나 돈 없는데. 아, 이, 이것도 샀네.
예, <laughs> 안 써요.
너무 커서. 있을 것만 딱 있네. 저런 것만 돼도 다 되는데.
참, 카메라 뒷좌석에다 놓으시는 거는 자리 없어서 거기다 놓으시는 거예요?
응. 응. 자리도 없죠. 근데 거기 딱 맞으니까 나 거기다 옛날부터 놨어요, 이렇게.
아, 아,
나중에 아직 안 온 게 이건데
예. 아, 예.
작잖아요.
예.
일반적으로 이거 뭐 백 밀리미터 배관이나 백오십 관이나 이거 넣을 필요가 없어요.
예. 예.
그리고 나도 이거 잘 안 쓰는데 이번에 이제 나무뿌리 같은 거라든가 그거 할 때 작은데도 내가 사갖고 잘 안 쓰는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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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, 이게?
근데 이게 또 필요할 때는 쓰겠죠. 이것도 비싼 거예요. 이것도. 회전 노즐은 진동이 좀 있거나 그래갖고 빠질 수가 있는데 이런 애들은 거의 안 빠져요.
네.
얘는 그냥 손으로만 해요.
예. 예.
회전 노즐 할 때는 손으로만 해도 되는데 얘로 꽉 끼는 것도 좋고, 난 몇 번 빠진 적이 있었고, 얘 테프론 감아서 손으로만, 그러니까 얘는 그냥 껴도 상관이 없는데 약간 진동이 있는 그런 노즐들은 그거 많아요.
아, 그래요? 예. 아, 처음이다.